나는 밀리터리 덕후다.
본격 밀리터리 팟캐스트.
밀떡을 시작합니다. 청취자 함께 경례 밀떡!
밀떡.
바로 안녕하세요, 박찬준입니다.
안녕하세요. 놀러온 남자 정명섭 정작입니다.
예, 플래툰 홍편 인사드립니다.
네, 이렇게 밀떡이 시작됐습니다. 이번 시간은요, 그동안 계속 시리즈로 이어왔다가 잠시 좀 쉬었다가
네. 네.
그렇죠. 납량 특집 때문에.
다시, 그렇습니다.
네.
예, 뭐 여름이고 하니까 납량 특집으로 좀 갔어요.
네.
그랬다가 다시 돌아온 어, 전투식량입니다.
네.
근데 이번
저희 표, 표정이 다들 밝아지셨어요. 이게 먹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사실 이 시간이 좀 배고플 때가 돼요.
그렇죠.
<laughs>
예.
그래서 어, 전투식량. 그런데 이번에 전투식량은 뭐 지에프피 순위로 보면 부동의 랭킹 이 위고, 요즘 최근에 뭐 해군력이 좀 그래가지고 삼 위, 해군력만큼은 삼 위로 떨어진 국가.
네. 네. 음. 네.
영원한 시베리아의 불곰 국가.
네.
그렇죠.
네, 러시아의 전투식량 편입니다.
근데 사실, 사실 이제 뭐 마켓에서 구할 수 있는 식량들이 전투 식량 좀 있긴 한데 사실 많지는 않거든요.
러시아입니다.
미군 엠알이가 제일 많고 뭐 우리나라 사제 이제 이런 게 있고 뭐 영국, 프랑스 이 정도인데 저는 사실 러시아제가 들어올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는데 보니까 우리 플래툰의 홍편장님, 홍편집장님께서 이걸 또 구해 오셨더라고요.
네. 음.
저희도 저도 우연히 갖고 있는 분이 팔겠다고 하셔가지고 샀습니다.
어,
정말 엄청난 보급을 해주셨어요.
예.
네.
네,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 요즘 문제가 되는 광고, 앞 광고가 아니, 뒷 광고가 아니라 옆 광고네요. 그죠?
그렇죠.
네, 플래툰에서 협찬을 해주신 거니까.
예.
아, 옆에
네,
협찬입니다.
있으니까 옆 광고.
옆 광고.
예.
어, 또 시작하는 것 같아요, 청취자
네, 그래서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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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러분들.
아, 왜냐하면 제가 먹을 거 앞에 두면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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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굉장히 네, 관대해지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게 보니까 이제 하루치 식량으로 들어온 것 같더라고요.
예, 제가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은 러시아 육군의 이십사 시간 전투 시간입니다.
네. 아, 그죠.
한 박스에 일곱 개의 주 부식 메뉴가 섞여 있고요.
아, 네, 네.
어,
그 다음에 한 끼일 경우에 세 명이 나눠 먹고 혹은 저거 하나로 한 명이 이십사 시간.
네. 하루를, 네.
그렇죠.
어.
음.
아니 그 제가 박스를 한번 봤었거든요.
네, 네.
아, 보니까 어 그냥 간단하게 얘기해서 주식, 그다음에 뭐 그다음 부식, 그다음에 간식 요런 식으로 되,
네. 네. 간식.
뭐 거의 전 세계 표준으로 이제는 주식, 부식, 간식 여기에 또 음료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는 건 마찬가지인데 뭐 이게 재밌는 게 대부분의 나라들은 한 끼를 한 팩으로 한 경우가 많잖아요.
구성이 돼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쵸.
아니면 두 끼 정도.
음, 네.
얘는 정말 이십사 시간을 그냥 딱 때려 넣었는데 때려 넣는 방식이 정말 무식해요. 그냥 말 그대로 다 때려 넣고 그 다음에 더 가관인 게 딴 나라들은 그래도 흔들리거나 그래도 내용물이 많이 파손되는 걸 크게 좀 신경을 쓰는데 얘는 그냥 개의치 않고 그냥 우겨 넣은 느낌?
어, 그냥 불곰국의 기상이라는 게 좀 느껴지고요.
러시아답네요, 러시아. 응? 음.
이게 네.
그리고 예.
그,
그리고 박스 같은 경우도 종이 박스인데 이론상으로는 완전 방수 내충격인데 도저히 절대 안, 안 그렇게 보여요.
네. 아.
근데 이제 뭐 러시아 식, 전투 식량을 하기에 앞서서 우리가 또 뭐 그 러시아 전투 식량의 간단한 뭐 유래랄까 또 역사랄까 이런 것도 조금 언급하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사실 러시아 같은 경우는 전투식량이 전투식량이라는 개념이 이렇게 딱, 딱 존재하지 않았어요, 원래는. 이 차 대전 때만 정말 빵덩어리 메고 다니고 그랬었는데,
아,
베, 베고 자다가. 네.
그렇죠. 그러다가 이제 팔십 년대, 칠십 년대부터 조금씩 어떤 전투식량 개념에서 지금 있는 거는 한 십 년이 채 안 된 꽤 최신입니다.
음. 음.
이게 러시아 같은 경우도 지난 십 년 사이에 어떤 군 현대화를 하면서 전투식량도 나름 좀 현대화를 하면서 그 과정에서 어느 정도 레토르트 전투식량 개념을 도입했다고 알고 있는데 어느 정도는 상용품도 섞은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렇죠.
예.
음.
제가 알기로는 저, 이 러시아 전투 식량이 그 한 박스에 한 사천오백 칼로리 정도?
아, 딱 칼로리 이, 이걸 소개하는 해외 사이트에서도 이거는 추운 데서 칼로리 보충하는 데는 최고다
예.
음.
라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살찌누만 그럼.
음.
그렇죠.
아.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laughs>
얼어 죽지 않으려면 칼로리를 보충해야 됩니다.
그렇다고 뭐 군인들한테 보드, 독한 보드카를 줄 수는 없으니까.
아, 그럼 더 일찍 죽어요, 사실은.
네. 네. 그래서 박스에 들어있는 건데 그냥 진짜 뒤섞여 있어요. 네, 다른 데는 박스에 하루치가 들어있다 그래도 이걸 또 팩으로 나눠 놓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그렇죠.
음.
종류별로 할 수 있는데 여기는 그냥 집어넣어서 그냥 알아서 골라 드시오.
거의 그 레벨이에요.
예, 라는 느낌이죠.
예.
네.
이 칼로리가 높은 게 아무래도 이제 북쪽이다 보니까 지방이 주로
네.
어쩔 수가 없어요.
주식으로 이게
네.
실제로 티벳 지역에서, 티벳 네팔에서 잘 먹는 음료 중에 하나가 버터차예요.
예.
그죠.
음.
버터를 녹여서 차에 섞습니다.
그쵸.
아, 그렇구나.
방탄커피가 아니에요.
네. 그런 것들이 있었고 이게 서방의 전투 식량과 사실은 거의 큰 차이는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러시아어라서 이게 감이 안 잡힌다는 걸 제외하고는 지금 이제 외형 같은 경우도 그냥 우리가 프랑스 전투 식량에서 봤던 그 금속
음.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캔이고 이제 위에는 이제 프랑스제는 위에 이제 캔처럼 완전히 위에도 금속이었는데 사실 그 다음에 먹었던 독일제였나요?
그렇죠.
그거는 위쪽이 이렇게 약간 은박지 스타일이었는데 딱 그 스타일로 지금 돼 있었는데 이게 지금 꾹 이게 뭐라고 하지?
뭐 그렇죠. 예.
물 건너와서 그런지 이게 좀 찌그러진 상태가 이제 좀 했는데 뭐 먹을 때는 큰 문제가 없어서 이제 사각형으로 된 큰 캔으로 된 메인 이제 디시가 세 개 있었고요.
그렇겠죠.
그 다음에 이제 원형으로 된 참치캔 크기 정도 되거든요. 요 참치캔 크기 정도 되는, 근데 요거는 이제 스프레드라든지 그다음에 이제 과일잼 이렇게 돼 있어서 보면 이제 쿠키가 들어있는데 이 쿠키가 다른 서방제 전투 식량이랑 다르게 딱 보면 약간 하드택 느낌이 나요.
그죠. 예.
네, 이게 서방 이제 아까 이제 홍 편장께서 그 빵 얘기하셨잖아요. 이 빵이 이제 진짜 배구자고 이렇게 전쟁터에서 사람 때려도 되는 그런 빵이었는데 약간 그 느낌이 굉장히 많이 나서 이제
예. 막 그랬었죠. 그렇죠.
아니 근데 조금 이걸 냄새를 맡아보니까 휴지 냄새 같은 게 나.
네.
<laughs> 아니, 그게
그,
아니, 스포일러 하시면 안
관심 있죠.
그,
되죠.
어, 어.
하, 그 하드택이 원래 약간 종이를 두꺼운 종이 있잖아요.
<laughs> 네. 그렇죠.
그
네.
아, 그래서 그, 그래서 이, 어.
박스 그거 합, 이제 뭔가 압축시켜 놓은 그런 느낌?
네. 그리고 이제 특징 하나가 이제 그 거위간으로 만든 스프레드가 하나 있어서 이제 그것도 한번 먹어볼 건데 그 느낌이 어떨지 한번 좀 궁금한 게 있고요.
거위간이요?
네, 거위간으로 된 이제 그
어, 어.
그렇죠.
스프레드에서 이제 빵이나 이제 여기다 발라놓은 게 있고, 제가 러시아 전투 식량을 보니까 다른 나라 전투 식량보다 차이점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 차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예.
다른 데는 그래도 한 끼에 차 하나 정도 들어가잖아요. 티백이라든지 주스 분말이 하나하나 두 개 정도 들었는데,
그게 여, 여러 종류 있어야 되는 게 뭐 방사능, 독극물, 뭐 신경작용제 여러 종류가 있어야 됩니다.
<laughs> 그러니까,
어, 이거 만능이네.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 보면 이제 분말로 돼 있는 소리 들리시나요? 예, 분말로 돼 있는 이건 아마 <laughs> 네.
용각산은 소리가 나지 않는데 이건 나네요. 예.
근데 이게 지금 과일향이 나는 거 보니까 과일향 이제 엠알이에 있는 그 이랬던 주스 같은 그 느낌이 나고요.
그럴 수도 있죠. 예.
그 다음에 만져보면 소리가 안 나는 것 같은, 그러니까 코코아나 커피, 예, 그 정도. 왜냐하면 이제 설탕이 들어있는 거 보니까 그것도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지금 만져보니까 그 티백으로 된 거 있잖아요. 이거 백 퍼센트 홍차예요.
티백이, 예. 중국 일, 아, 인, 러, 러시아 사람들이 또 홍차 되게 좋아합니다.
예. 그렇죠. 네.
이게 좀 러시아 전투 식량의 특징인 것 같은데 제가 알기로는 이 차 세계대전 때 빵을 그렇게 들고 다녔잖아요.
네, 네, 네.
예. 근데 그 지방산을 계속 섭취하기 위해서 버터를 빵에다 발라 먹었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속에서 되게 느글느글할 거 아니에요.
그게 정확하게는 버터도 구하기 힘들었고 되게 뭐 돼지 간, 소
예.
네.
간 이런 거를 주로 했었죠.
예.
음.
근데 확실히 이제는 느글느글한 게 있으니까 아무래도 차,
뭐 먹고 살아야죠.
음.
차가 가-, 동반돼서 같이 오지 않았나.
그랬을 것 같아요.
그 러시아 가면은 그 지, 지금은 모르겠는데 예전에는 집집마다 사모바르라고 이렇게 차를 차주전자가 있어요.
그렇죠. 차,
그러니까 밑에다가 불을 넣어서 이렇게 알아서 이렇게 물이 뿜어져서 이제 계속 이십사 시간
네.
그렇죠, 그렇죠.
수도꼭지 틀듯이 이제 차를 마실 수 있는. 네. 그러니까 이게 얘기하셨던 대로 그런 이제 빵을 먹었던 거에서 가져온 느글느글함이라든지, 그다음에 추운 지역이니까 사실 따뜻한 차를 계속 마셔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 차 같은 그 박스 종류에 지금 몇 개나 있나요?
지금 이게 제가 이게 대충 세본 것만 해도 열 개가 넘거든요.
어, 많네. 예.
그러니까 한 끼에 세 개 이상이 해당이 되는 거라서.
어, 많어.
네.
어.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다른 나라 전투 식량하고는 분명 차별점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차가, 차 종류가 꽤 많아요.
네.
이게 이 차 세계대전 때부터 쭉 이어져서 온 것 같아요.
이것만 마셔도 배, 이것만 마셔도 배부르겠다, 진짜.
그러니까요.
네, 제가 손에 들고 있는 것만 해도 다섯, 얼핏해도 다섯 개가 넘고요. 안에 다섯 개 이상 있고, 그다음에 이제 정수제 하나 들어있는 거 봤고, 여기는 포함이 안 되는데 제가 유튜브라든 다른 데 보니까 이제 서구의 전투식량처럼 그 금속재 이렇게 받침대, 그다음에 고체
음.
음,
연료도 있어서 이걸로 이제 불을 피울 수 있게. 원래 방수, 네, 방, 여기 러시아제 전투 식량에 들어간 방수성량 성능이 끝내준다고 그런 리뷰를 봤는데, 여기는 뭐 우리는 이제 민간용은 그게 필요 없으니까,
야전에서, 야전에서. 어.
그러네요.
네, 이제 그게 들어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이게 기동훈련 때 이제 나가가지고 야전에서 그 병력당 한, 한 박스씩 그냥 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십사 시간 먹어라?
그거는 그런 경우보다는 대개 전투식량을 한 끼만 먹으니까, 한두 끼만 먹으니까 저거 하나로 세 명이 한 끼를 먹는.
예, 예. 그렇죠. 예, 예.
어.
아, 그렇게.
예.
이게 나.
아.
왜냐면 이제 전투 식량은 정말 비상시에 먹는 거고 보통 때 이제 추진해서 먹으니까.
그렇죠.
네. 이걸로 하루 세 끼를 먹으라고 하다니.
그래서 메인 디시가 세 개를 그냥 세, 세 사람이서 먹는다.
그런 식으로 먹는 경우가 보편적이라고 들었습니다.
아. 아하.
음, 그죠?
이게 그리고 품목 중에서 일부는 또 우주 식량으로 쓰인대요.
아, 네, 네.
음,
우주 식량으로 쓰여가지고.
이거가 이 뭔지 알 것 같아.
거의 우- 우주 식량으로서.
이 하드택이 하드택 이거.
예.
그죠?
와, 이, 이거를 우주에서 먹는다고?
<laughs> 네.
<laughs>
왜냐면은 여기는 이제 물기라든지 저도 이제 에스에프 관심이 많아서 시-, 봤는데 이제 물기 같은 게 있으면은 우주선에 어딘가에 들러붙어서 문제가 생겨서 최대한 물기가 없는, 네, 그런 걸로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럼 이거겠네. 그죠?
예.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되게 생각보다 재료 자체를 뭔가 고급진 걸로 썼대요. 예.
저도 사실은 그거 보고 좀 놀랬던 게 불곰국 이미지, 그 러시아 이미지라는 게 막 그 사람을 갈아 넣는, 그다음에 사람을
예.
에?
하찮게 여기는, 그러니까 뭐 그런 식이라 전투 식량에 대해서도 별로 막 이렇게 신경을 안 쓸 것 같았는데 한 십 년 사이에 <laughs> 십 년 사이에 굉장히 장족의 발전을 가지고, 사실 러시아군 최근에 러시아군을 보면 에이케이도 그 붙어 있는 거 레일 붙어 있고 이런
중국의 만두가 생각나는. <laughs>
그렇죠. 옛날에 그 에이케이가 아닙니다.
거 보면 헬멧도 뭐 이런 거 보면 이게 어, 얼뜻 보면
옛날의 헬멧이 아닙니다.
아이고.
서유럽의 군대인지 러시아 군대인지 구분이 잘 안 가더라고요.
그럼요. 그런 지는 오래됐죠.
네.
완전히 그 소수 정예화돼 있고,
네, 네.
그죠?
예.
어.
옛날에 러시아군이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전투신은 거기에 발맞춰서 이제 서구화를 많이 따라잡은 것 같습니다만 쿠키는 멀은 것 같네요.
그냥
예.
아.
네.
아니 근데 이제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이제 재료들 중에서 꿀도 자연산이고 사과도 직접 갈아가지고 잼을 만들고.
네, 네. 그쵸. 사실 잼을 보고 놀란 게 이게 딱 열었, 열었을 때 향이 되게 좋았어요.
어. 예. 맞아요. 예.
음,
보통은 이제 뭐지 그 오래 보존 기간을 중심하기 때문에 향이 별로 이제 입맛이 없게 나오는 게 이제 사실은 다른 나라 전투 식량의 특징이었었는데 이거는
음, 나쁘지 않네요.
네.
딱 뜯는 순간 뭐라고 해야 되지?
아, 미국산.
그 과일향. 네.
미군 거 아주 죽음이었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이거는 그냥 죽지, 죽지 않고 살아! 뭐 이런 느낌이잖아요.
예.
네, 그런 느낌이었죠.
그러니 미군들이 라면을 더 좋아하죠.
네.
안 짜고 맛없는.
그렇죠. 네, 그래서 돼 있고 이제 저희가 메인 디시 사각형으로 되는 거 세 개 중에 이제 어떤 것을 먹을까요 해서 하나를 딱 꺼냈는 게 이제 바로 처음에 열었을 때 느낌은 이 뭐지?
그렇죠?
라고 했었죠.
이게 뭐지 진짜 싶은.
예, 왜냐면은 이제 뭐라고 불러야 돼? 이게 국수도 아니고 뭐 고기도 아닌 것 같고 뭐 이랬었는데, 예.
고기 아니에요? 고기?
이게 그러니까 지금 제가 알고 있는 걸로는 비계, 동물 비계가 아마 돼지 비계일 거예요.
비프. 예.
네.
와 메밀을 섞은, 근데 간 고기와 매, 비계와 메밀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네. 제가 한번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사 등분을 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냄새는, 냄새는 기가 막혀.
네. 네. 네.
다른 쪽으로.
다른 쪽으로.
음, 두 가지가 섞여 있는데 이게 메밀은 금방 씹히는 거잖아요. 이게 씹히는 수, 이제 느낌이 거의 안 나고 아마 지방이나 고기겠죠. 요 부분은 중간중간에 이제 씹히는 맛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저는 생각보다 나쁘진 않아요. 왜 다들 표정이 어두워?
근데 표정 관리 들어가는 것 같아서.
아니, 지금 주식
아니, 아니요. 그
그럼
드시잖아요.
네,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주식. 예. 저는 맛 표현을 딱 할 수 있어요.
음.
뭐요?
짠 시루떡.
<laughs> 어.
짠 시루떡.
예.
아니 지금 딱 떠오르는 느낌이 뭐냐면은 콘비프라고 있었잖아요. 미국 통조림 그거에 메밀이 섞여 있으면 이렇게 딱
네. 음.
그러니까 뭐 좋아요?
그닥.
그다음 <laughs> 아 진짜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아니, 아니 근데 나만 그런가? 저는, 저는 생각보다 괜찮은데.
저도.
아니 뭐 제 예상대로예요 거의.
음.
묘하게 짜고 짠데 확 짜진 않은데 묘한 짭짤하고 느끼하고 메밀이 씹히고
음. 그러니까 이게 사실 메밀이 조금 잘 씹혔으면은 더 맛있었을 텐데, 뭐 이제 메밀은 그냥 거의 흐느적거리는 거고.
뭐 통조림이니까요.
네, 그렇죠. 근데 저희가 우리가 이걸 이제 전자레인지로 한 일 분 삼십 초 정도 데웠는데, 데울 때 나는 그 데웠다가 지금 조금 굳어졌는데 그래도 저는 먹을 만하네요. 음.
그러게요.
음.
뭐 아주 그냥 생각보다 그 표정 관리한 또 그런 것보다는 아닌 것 같아.
음. 음.
아
음, 네.
음.
근데 이거를 추운 데서 먹는 사람들 죽을 맛일 것 같은 게
음.
음.
영하 이십 도 십몇 도 이러면은 아니 설령 데웠다 쳐도 금방 식을 거 아니에요.
숟가락 안 들어가요.
그러면 그 식은 겨울에 이 식은 차갑게 식어 있는 이걸 드신다고 생각해 보세요.
음.
에휴.
아유 정말 이건 칼로리를 위해서 먹는 음식이다 이건 진짜 그냥.
음.
잠시 그런 생각이 나는데 이 차 세계대전 때 그 레닌그라드가 봉쇄됐을 때, 그 나치에 봉쇄됐을 때 레닌그라드 시민들이 뭐 아사자도 많이 나왔잖아요.
네. 네. 네.
이런 거라도 주면은 막 환장했겠죠.
이거 뭐 그냥 진짜 끝내줬을 것 같아.
네. 아, 저는 굉장히 이거 맛있게 먹고, 그 다음에 이게 좋았던 게 뭐냐면 사실 프랑스, 프랑스는 좀 덜했는데 독일이나 미군제 전투식량 먹고 나서 이 찝찝한 냄새가 좀 남았거든요. 그런데 사실 이거는 먹고 나서는 그 향이 이제 감돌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은 거의 프랑스랑 좀 비슷할 정도로 점수를 좋게 주고 싶어요.
어, 그래요?
잉, 어잉.
네, 네, 네.
이야, 제가 여지껏 먹어본 중에서는 프랑스가 일 위, 독일,
프랑스가 일 위입니다.
네, 당연히 이제
독일이 부동 또 이 위였는데 나는 그거보다는 아닌 것 같아요.
네, 저는 사실 독일 전투식량보다는 이제 이게 낫습니다. 제가 그러면 이제 하드택처럼 생긴 사각형 쿠키.
이번엔 표정까지 완전 일그러지는데?
아, 이게 진짜 종이장이라는 표현이 맞네. <laughs> 이게 뭐냐면 이게 우리가 이제 그런 손에 들어가는 이게 에이스 쿠키랑 그 크게 비슷하잖아요.
그러니까 휴지 냄새가 나더라고.
형태는 약간 거무죽죽하지만 그럼 이제 이런 건 먹으면 그냥 바삭하는 소리 나고 그냥 그걸로 끝인데, 바삭하는데 안에 뭔가 종이심이 들어있는 느낌이었어요.
이게 뭔가 거무튀튀한 이미지가 거무튀튀한 맛으로 연결되는데요.
음, 지금 씹는 소리가 이게 쿠키 씹는 소리가 아니라 무슨 바 같은 거 씹는 소리가 나잖아요.
뭔가 곡물을 많이 넣은 느낌?
음. 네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아, 이거 칼로리바 느낌이다.
음, 맞다, 맞다.
네네네.
예.
이게 지금
근데 전 사실은 그렇게 나쁘지 않네요.
네네.
나쁘진 않아요. 근데 좀 이상한 맛이긴 하다, 아까.
어, 저는 굉장히 냄새는 굉장히 긴장을 했는데,
자, 그러면
이게 왜 그러냐면 기대치가 그만큼 낮아서 그래요.
음.
음,
제가 이번에는 그 사과 잼이라고 불러야 되나요? 이 잼에다가 쿠키를 한번 발라서 먹어보겠습니다. 음, 나쁘지 않습니다.
어디 한번.
네, 드셔보세요.
예.
이게 사과잼이라 이게 시판하는 사과잼보다는 시골에서 어머니가 이렇게 사과 이렇게 펄펄 끓여서 하는 그 느낌이 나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게 그 종이 씹는 것 같은 그 느낌을 많이 상쇄해 주네요. 이게 제가 왜 초반에 비명을 질렀냐면, 음, 그 잼이 발라져 있는 과자 부분을 씹었는데 이게 역시 딱딱하네요, 이게.
비명은 아니고. <laughs> 음.
음, 곡물을 많이 넣었던 느낌이라 딱딱한데 사과잼이 이렇게 발라져서 이게 흡수를 해서 먹으니까 빵 하드텍 특유의 이 딱딱함이 많이 가셔지네요. 그러니까 러시아 전투식량 혹시 드실 일이 있으면 요 안에 들어있는 쿠, 그 쿠키는 그냥 드시지 마시고 이제 뭐 안에 들어있는 다른 사과잼, 이게 동그란 형태의 겉에 이제 위쪽에 과일 그림이 그려져 있어서 이건 금방 판독이 가능하거든요. 요거라든지 아니면 집에 있는 하다못해 이거 케첩이라도 찍어 드셔야 돼요. 이거 그냥은 먹으면은 뭐 오히려 이런 곡물 같은 게 소화가 잘 되긴 하는데 사실은 조금 이제 입맛에는 예, 많이 안 맞는데 이거는 어차피 대부분은 잼이랑 같이 먹으니까 그걸 감안하면 예, 나쁘지는 않습니다.
음.
네.
예.
제가 보기에는 이거 한, 이거 그냥 먹잖아요?
네.
물 반병 마셔야 돼요.
음.
<laughs>
진짜.
아, 근데 의외로 난 저 불곰관지 이게 맞네.
네. 네.
계속.
그러니까 체형이 불곰이시라 농담입니다. 네.
음.
아, 네.
아니, 박 의원님이 미군 전투식량 먹을 때랑 또 달라요.
음.
아, 근데 이게 부동의 꼴찌일 줄 알았더니 뭐 미군께 부동의 꼴찌고 예.
네.
러시아는 그렇진 않아요. 아.
우려했던 것보다 낫네요, 확실히.
예.
네. 그리고 가장 눈에 띄는 게 뭐냐면 이, 이 다른 게 다른 거는 다른 보조 이제 간식은 다 동그란데 사-, 작은 사각형, 이건 정사각형이에요. 정사각형이 캔이 하나 있고 위에 이제 빵이랑 이제 그 센, 이제 그 흑빵 같은, 네, 이런 게 있는데 이게 이제 그 거위간으로 만든 스프레드라고 돼 있습니다.
그렇죠.
이거는 사실 좀 얘기를 들으면 다시 거부감이 좀 있잖아요. 거위간이라니.
아, 거위인지도 모르겠어요.
아니,
무슨 돼지인지 소인지 얘네 거, 간이에요, 확실한 간.
그래요?
되게 좀 특이한 게 간을 전투식량으로 썼다는 게.
근데
그러니까
음.
유럽에서는 간을 많이 먹었어요.
저는 네.
근데 이제 많이 먹는데 전투식량으로는 보통 안 썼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여태껏 이제 봤을 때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약간 지방도 좀 보충하고, 네, 그런 이제 왜냐면은 쿠키를 잼이랑만 먹으면 사실은 겨, 이제 뭐 포만감은 모르겠지만 영양분은 좀 한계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위에가 다른 음식 그림이 그려져 있어서 하는데 요거는 조금 사람 섬뜩하게 만들어요. 네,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게. 네,
그렇죠.
네.
그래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리가 들리시네요. 그냥
어이구, 어이구.
오, 국물 나온다, 국물 나온다.
우와, 네, 괜찮습니다.
Oh my God.
이게 제 생각이랑 좀 다르네요. 오, 저는 이렇게 스프레드처럼 돼 있을 줄 알았는데 안에 보면은 이렇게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걸 곱창이라고 불러야 되나?
아, 간이네요, 말 그대로.
네, 형태로 간 형태로 돼 있네요.
간, 간. 음.
네, 누군가의 간을 먹는다는 게 사실 어떤 기분인지 모르겠는데 사,
간.
구미호 기분이지.
네, 근데 이게 기름기라든지 이거 보면은 저는 생각보다 맛이 있을 것 같아요.
아.
안에 들어있는 건 약간 참치 느낌도 좀 나요. 네, 참치 같은 느낌도 나는데 기름기가 되게 많은 하얀색 이제 그 지방 덩어리라고 불러야 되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일그러졌다.
아니 아니요.
완전히 일그러졌는데?
이게, 이게 쿠키가 딱딱해서. 근데 괜찮아요.
음.
음.
이것만 먹으면 맛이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기름기가 너무 많았거든요. 근데 요거 하나 먹고 그 잼에 들어가 있는 쿠키를 먹으면 음, 뭐 맛있을 것 같아요. 네.
음, 과연 순대에 들어가 있는 간하고 비교했을 때 어떤가라는 생각 들고요.
그냥 하얀색 덩어리가 들어가 있어서 언뜻 보면 이게 참치 느낌이 좀 나거든요.
참치.
네.
잠시만요.
그냥 뜨는 거 보면은 식감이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
<laughs> 아니 저는 사실 이게 사과잼처럼 완전히 갈려져 있는 형태를 원했는데
음.
음.
지금 그 형태는 그 예측을 했는데 그 형태는 아니라서 이제 조금 그렇고 이제 지금 기름기가 생각보다 많아서 지금 손가락에 좀 많이 묻었거든요.
예, 감사합니다.
그런 걸 제외하고 나면 아, 근데 이게 또 근데 전시에선 좀 애매할 수 있겠네요. 이 손에 기, 기름기 어떡할 거야?
아니 이건 근데 계속 떠서 이렇게 묻혀서 <laughs> 먹어야 된다는 게 전투 식량으로서는 조금 실용성이 떨어지지 않을까.
그 왜냐면은 제가 해보니까 잼은 사실 그냥 안 되면 그냥 푹 찔러서 먹으면 되는데 이거는 고기 덩어리들이 있어서 그런 거는 불가능하고요.
예.
이게 또 덩어리가 이렇게 일정한 크기가 아니라
근데 예상하신 대로 간이 맞아요?
간 맞아요.
간은 맞네요.
어.
네. 네.
맛이 어떤 뭐 그러니까 순대가 돼지간?
그 순대 돼지간 같아요. 예.
간 맛이죠. 네.
음, 딱 그 맛.
음, 약간 씹는 소리가 들리시는지 모르겠는데 음, 과-, 이제 잼을 발라서 먹으면은 이게 빠각빠각 빠각 이런 소리가 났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지금 부스러진 소리가 좀 일정하게 나지 않았던 게 뭐냐면 이제 기름기랑 이 덩어리 때문이긴 한데 이것만 그냥 먹으면은 우리나라 사람 입맛에 백 퍼센트 안 맞아요.
예.
그죠?
그런데 아까처럼 이런 그 약간 짠 이런 main dish main이라든지 그 다음에 잼이랑 같이 하나씩 번갈아서 먹으면 네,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냥 뭐 러시아의 전장 환경을 생각했을 때 굉장히 그 열량도
열량을 높인. 네.
그렇죠.
높이고 압축적으로 어 만든 어떻게 보면 실용적인 그 전장 환경에서 실용적인 전투 식량 같다.
네, 네. 맞습니다.
이런 게 이제 거의 뭐 결론에 도달하는 것 같아요.
확실히 다른 그 전투 식량들보다는 좀 더 특이했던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특이하죠, 확실히.
예.
예.
음, 저는 많이 특이했던 것 같은데.
어, 저, 저기
예.
생각보다 나쁘지 않습니다.
네, 덕분에 전 홍 편집장님 덕분에 이제 이게 제가 언제 러시아 전투 식량을 좀 먹어보겠어요.
어, 예.
음.
저도 생전 처음
아, 그쵸?
네, 네.
예.
먹어봤습니다.
그럼 뭐 지금 정 작가님 입장에서는 상당히 그 높게
두 번째
예.
평가하시고
순위 정도로 갈 것 같아요, 저는.
음.
맛으로 봤을 때, 어.
네, 네.
그리고 뭐 홍 편집장님은 뭐,
제가 솔직히 미군보단 나아요.
미군보단 낫죠. <laughs>
어, 나도 미군보단 나.
예.
야, 미군
미군보단 난데
네.
얼마나 <laughs> 천조국 다 필요 없어 진짜.
<laughs>
네.
그러니까요. 예.
미군보단 낫지만 그래도 뭐 프랑스나 독일에 비해서는 좀
예.
아, 네.
맛은 좀 그렇긴 하네요. 예.
그쵸.
프랑스가 사실은 넘사벽이고요.
예.
예, 독일이랑 저는 사실은 왔다 갔다 하는데 약간 좀 생각보다는
아,
어, 어, 구,
좋았기 때문에 그랬던 것 같아요.
음,
만약에 기대치가 있었다면은 아니었을 수도 있는데 기대치가 정말 밑바닥이었거든요.
그렇죠. 예.
그쵸.
그런데 생각보다 잘 나오니까 사실 그건 좀, 좀 버프가 좀 받을 수 있으니까 물론 개인적인 입맛이니까 뭐 구-, 구-, 전투식량 구해서 드시게 되면 뭐 유튜브라든지 다른 리뷰를 충분히 보시고 이제 한번 이제 드셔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이제 저희가 이제 프랑스, 독일, 그다음 미국, 그다음에 러시아 이렇게 했잖아요.
네. 네.
다음에는 또 어떤 거 할지.
그거는 이제 플래툰에서 뭘 구해줄 수 있느냐에
예.
솔직히 말해서 예상이 안 되는 게 옛날 같으면은 해외 전투식량 구매 사이트한테 싸게 올 수가 있었거든요.
따라서.
비교적. 코로나 때문에 한국 편이 올스탑 되는 바람에
에이 이거.
음.
택배, 유피에스는 택배로밖에 안 되는데 그게 비싸요.
그쵸. 유피에스 원래 비쌌으니까.
아.
뭐 이거마저도 코비드 나인틴 영향이 좀 있네요.
예.
암튼 에, 이번 시간 러시아 편이었고요.
있습니다.
어, 색다른 그런, 음, 걸 느낄 수 있었고 러시아 전장을 생각하면서, 어, 상상하면서 또 이렇게 맛을 보니까 뭐 그런 대로 의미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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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근데 좀 이해가 안 가는 게 간이 있으면 쓸개도 있어야죠.
있었던 것 같아요.
간도 쓸개도 당연히 가야지.
어.
자, 마무리할 때가 된 것 같아요.
<laughs>
이 아저씨들이 한 번쯤은 해.
예.
이게 한 번쯤 할 때가
그렇지.
네.
됐는데 오늘 안 하더라.
내가 안 하나 했다. 예.
그런데 또
예.
음.
한번 해주시고 그래서
네.
예.
자, 이렇게 해서, 어, 전투식량편 러시아 편이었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한번 그 구하실 수 있으시면 구해 보시면 구해서 한번 잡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오늘은 뭐 홍 편집장님이 보급을 맡아주셨고요. 그 이 러시아, 어, 전투식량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주로 정 작가님이 에, 설명을 잘해주셨고요. 여러분들도 비슷하지만 <laughs> 궁금하시다면 한번 그 기회가 되신다면 구매해서 한번 맛을 어, 보도록, 어, 권해드리고요.
아, 네.
어, 이 시간
우리 홍편 홍편집장님 스바스바.
예.
아.
아, 욕한 거 아닙니다, 지금.
예,
예.
<laughs> 네.
감사하다고요.
예, 러시아어로 thank you입니다, 그게.
예.
예.
<laughs>
뭔 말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아, спасибо라고 러시아어로 고맙다는 뜻.
어, 아, 네네네.
고맙다는 뜻이요. 네.
뭐 다시 한번 해주세요.
Спасибо.
아, 스파시바.
예.
네.
예. 발음 잘해야 돼요.
네. 예.
예.
아, 그럼 우리 끝날 때 구호를 스파시바를 해볼까요?
아, 그럴까요?
네, 네.
자, 정치를 함께 경례 스파시바!
스파시바!
<laughs>
<laughs>